나와주세요!
와!
와! 뭐야, 왜 이렇게 대빵 커?
뭐야 이거?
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여러분, 오늘은 입양하세요의 만우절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근데 아빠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아빠가 왜 안 오시죠, 여러분?
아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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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안 보여?
아빠, 어? 어, 아빠 어딨어요? 네.
어, 이상하다. 나는 네가 보이는데?
아빠 어딨어요?
뒤돌아봐.
응?
이상한 집이 있지?
네.
아빠가 그 집, 집 뒤에서 펄쩍펄쩍 뛰고 있는데 나는 네가 보여.
안 보이는데? 그래요?
이상하다. 돌아와봐.
어? 뭐야 이거?
그치?
어!
이거 완벽한 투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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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어, 뒤로, 집, 집 뒤로, 앞, 이 집은 앞에서는 보이는데 뒤에서는 안 보여.
네. 세상에나.
뒤에서는 안 보이는 집이야.
헐.
근데 뒤에서 안 보이는데 저기 앞에 그 친구, 버트라는 친구 앞에서는 보이는데 뒤에서는 안 보여.
네. 뭐야, 얘도 그럼 투디야?
어, 근데 고양이는 보여. 이 고양이, 고양이는 앞에서도 보이고 뒤에서도 보여.
뭐지?
신기하지?
네.
자, 이 버트 친구한테 말을 걸면 입양해서 준비한 만우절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 그러던데, 만우절 펫.
네. 어, 한번 말 걸어볼게요, 여러분.
어, 말을 걸어보세요. 어, 이거 뭔가 잘못됐어. 뭐가 잘못됐는데? 아니, 내가 잘못된 버튼을 눌러갖고, 근데 그거 내 잘못이 아니야.
응?
어, 나 여기 이런 평평한 세상에서 영원히 살아야 되는 거 아닐까? 어, 난 정말 더 조, 좋아지고 싶었는데.
어?
어, 나 이, 이걸 고쳐야 돼. 이거 뭔가 이상해. 이걸 가져가봐.
어? 뭐, 뭐, 뭐야, 이거?
펫을 받았는데 투디 키, 키리? 나도 받아야지. 어때?
뭐야, 이거?
그 뭐야, 아랴?
어, 말 그대로 투디 고양인데요?
투디 고양이?
어?
야, 이거 그 거의 아빠가 그린 고양이 수준인 거 아니니? <laughs>
얘, 얘 완전 걸어다닐 때 이렇게 평면으로 <laughs> 걸어다녀.
어, 그래, 평면 고양이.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야? <laughs>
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아랴, 뭐 탈, 타거나 날 수 있어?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타기. 어!
그게 타기야?
뭔가 이상해! 이게 뭐야!
어, 그게 타기군요. 오케이, 죽이. 어, 타기. 어, 아빠도 좀 뭔가 좀 이상하다.
날기.
타, 나, 어, 날개도 돼? 어, 대박.
예.
어, 날, 날개.
샬랄랄랄랄랄라.
어, 샬랄라. 어, 아, 이렇게 나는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얘 트릭도 한번 해볼까요?
트릭도 된다고? 오케이.
얘 만렙이잖아요.
아, 그래, 오케이. 만렙이니까 뭐 트릭 한번 해봐.
뭘 한 거야?
뭘 했죠?
그, 어, 뭐야 이거?
위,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여, 위아래로. 오.
저 점프!
어, 점프를 하고 있어.
대, 대박.
아빠, 아빠 여기서 잘 보여. 또 딴 거 해봐.
Trick one.
트리거는 도대체 뭘까? 아, 느낌표 한번 나오고. 오!
우와!
오!
이건 좀 기괴한데요?
이건 약간 목, 목이랑 몸이랑 따로 움직이는 약간 좀.
빰, 빰빠라, 빰빰.
어, 오케이, 오케이. 또 딴 거 뭐 있니?
또 딴 거.
음.
Trick two.
트릭 투는?
Oh my god!
뭐야, 계란 다 깨트려.
아니, 이거 얘, 얘 몸이 분리됐잖아!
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색깔이랑 이거 분리. 어, 야, 이거 투명하니까 무섭다, 야.
Oh my god. 오, 근데 완전 신기해.
어, 또, 또, 또 딴 거?
또, 또 딴 거.
어, 오케이.
요거 점프.
점프. 오, 점프 아까 봤던 거 아니니?
얘는 낮은 점프고,
아, 높은 점프, 낮은 점프. 아, 아, 그렇구나.
얘는 높은 점프인가 봐.
어, 이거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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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빠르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와, 대박.
어,
얘도 옷 입기 할 수 있나요?
어, 설마 옷 입기가 되나요? 한번 해봐.
해볼까요? 어, 옷 입기가 딱히 없는데?
옷 입기가 설마 되면 대, 되면 대박일 것 같은데.
그럼 이거. 안 돼!
아, 옷 입기는 안 돼. 빨가벗고 다녀야 되는구나. <laughs> 어, 그건, 그건 좀 아쉽다.
<laughs> 불쌍해.
어, 근데 아려야, 아빠, 여기 있던 거 그거 박스로 된 자동차 갖고 싶었는데 없어졌어.
그러게요. 네. 네. 어!
나 그거 어떻게 뽑으라고?
헐!
나 못 뽑았단 말이야. 아, 나 너도 못 뽑았잖아.
어, 그건 아닌데요?
무, 무슨 말이니?
전 있는데요?
어, 너 언제 뽑았어?
아, 저요, 이거, 아, 이거 아빠께서 뽑기 전에 먼저 뽑았어요.
하, 나 시간이 다 돼서 못 뽑았는데, 아, 나도 타고 싶어.
<laughs> 투디캣이 이미 타고 있어요.
아, 이런. 어, 나 그거 타고 싶었는데. 근데 이거 아려야, 여기도 한정판, 일주일에 한정판이 또 나왔는데, 이거는 다람쥐 같지 않니?
네. 오.
아, 여기 왜 충돌시키고 그래.
그러게요. <laughs> 아빠!
다람쥐인데 여기 왜?
얘 왜 이래?
뭐야, 뭐야, 왜, 왜, 왜 그래? 아, 자는 거야. 지지지 나오는데 잘 때 우리 집 강아지 두부처럼 자네.
뭐, 목이 꺾인 것 같은데?
어, 목을 꺾어서 배를 위로 들고 자네.
<laughs>
우리 집 강아지가 이렇게 잡니다, 여러분.
Oh my god.
이거 뽑아봐야겠는데?
어, 완전 귀엽다.
이거 손오공 같아. 앞쪽에는 다람쥐가 아니라. 그지?
손오공이요? 저, 전혀 안 닮은 것 같은데요.
Monkey, monkey, monkey 스러운데 이거 이인용인가?
<laughs> 이인용.
어, 빨리 뽑아보자.
오케이.
도대체 몇 개를 또 뽑아야 이걸 뽑을 수 있을지.
좋아요.
자, 투디켓 잠깐 들어가시라 그러고요.
네.
자, 그러면 한, 아빠랑 대결을 해볼까?
좋아요.
근데 아빠는 선물이 많지 않은데 일단은 뽑아봅시다. 자, 오케이, 시작!
시작!
과연,
이걸, 아, 포테이토.
아, 아빠 감, 아, 둘 다 똑같이 나왔어. 감자 나왔고요.
아,
자, 사십이 개째입니다. 사십이 개.
제발! 나와주세요!
와!
와! 뭐야, 왜 이렇게 대빵 커?
뭐가 이거? 뭐 이게 거짓말이잖아, 이거. 사기야.
<laughs> 아니, 어, 겁나 커!
엄청 크네. 자, 사십이 개 만에 나왔는데 여러분, 이 자동차 크기가 와, 장난 아닌데 크기가 이거?
<laughs> 장난 아니네. 아, 짱 귀엽다.
엄청나네요, 크기가 여러분.
와, 완전 짱 귀여워.
오.
대박.
자, 최 극악의 확률로 나온. 어, 야, 야, 야.
어, 근데 운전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저 운전 좀 잘해 주십시오. 제 운전 좀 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얘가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하는 게 아닌 이상 뒤로 하면은 꼬리밖에 안 보이고 다 가려요, 시야.
네. 근데 이게 원래 다람쥐면 작은 건데 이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아, 완전 짱 귀엽다.
네, 근데 귀엽네요. 우와.
되게 이상한 박사가 데리고 다닐 것 같은 자동차예요.
네네. 와, 극악의 확률로 뽑은 이 <laughs> 다람쥐.
아, 아, 짱 귀엽다.
와.
힘들게 뽑은 보람이 있네요.
보람 있네. 근데 이게 이 인용 딱 자가용이면서도 자리가 많지 않고 딱 두 명만 탈 수 있고요. 그죠?
되게 아담한 사이즈.
네.
하지만 그렇지 못한 크기.
근데 이제 자율주행이죠. 이게 그 미국에 있는 그 유명한 차처럼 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핸들을 손으로 안 잡아도 됩니다. <laughs> 그죠?
<laughs> 그냥 자율주행이 엉망인데요.
예, 자율주행을 지금 아려가 하고 있는데 엉망이긴 하고요.
<laughs> 아, 음, 죄송해요.
예, 주행이 상당, 아, 상당히 어려워요. 아, 이러다가 여기저기 방귀를 많이 끼고 다닐 것 같은 그런, 이 다람쥐 아니고 스컹크 아니야, 이거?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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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스컹크요?
아.
아유, 너무 말씀 심하시네요. 이렇게 귀여운 애가.
자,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죠, 이거. 와, 이거 크기가 장난이 아닌데, 아려. 일단 꺼내봐 주세요. 제가 호버카 있으니까 옆에서 꺼내봐 주세요.
오케이.
낮아요.
어, <laughs> 그러게, 게다가 이거 이름 한국어로 번역되어 있어요.
그죠? 네.
다람쥐 자동차.
아, 진짜요?
네.
다람쥐 자동차스. 오케이.
근데 다람, 어, 어, 얘 앞에 이거 빛난다.
네, 빛나고 똥꼬에는 브레이크 등이 들어와요. 빨간색으로.
어, 짱 귀엽다.
네, 나쁘지 않아요. Not bad.
Not bad.
어, 스피드를 대결을 한번 해보면 호버카가 더 빠르겠죠? 물로로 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얘가 물러갈 수 있을까요?
못 가겠죠? 자, 호버카가 그런 면에서 좋습니다. 물로도 갈 수 있고요. 올랄라 이렇게 물로도 갈 수 있고. 아, 물로 갈 수 있나요, 다람쥐?
갈 수 있는데요?
어, 진짜?
안녕하세요. 크기가 커가지고 되네요.
어, 어, 아, 저, 저 걸리긴 하지만.
<laughs> 꼬리가 좀 걸리는데요?
된다. 어, 되네. 어, 대박.
안녕하세요.
야, 호버카가 의미가 없어지는데요? 호버카는 좀 현대적인 맛이 있긴 하지만 귀여운 맛은 없죠. 이거 못 올라가, 나는.
난 올라갈 수 있는데.
나, 나 못 올라가. 잠깐만.
아!
여기,
나도 못 올라가! 꼈어!
여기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지? 잠깐만. 이거 뭐.
아! <laughs> 살려줘!
아, 이거, 이거, 안 되겠어요. 나 내릴 거야. 아, 차가, 차, 차가 엉망이 됐어요.
<laughs> 아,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다람쥐 자동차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예, 더 귀엽습니다. 이 뒷바, 바퀴가 헛돌아요.
물로, 물로 다시 한번 가봐 주세요. 어, 물로도 잘 가네.
슝.
어, 어, 타이어가 높아서 그런가?
완전 잘 가죠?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근데, 근데 문제는 다람쥐 차 안으로 물이 들어와요. <laughs> 그게 문제긴 해요.
<laughs> 뭐 귀여운 거에는 항상 대가가 따르는 법이죠.
아, 그렇군요.
<laughs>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만우절 이벤트로 나온 투디캣과 다람쥐 자동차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와, 진짜 이 투디캣은 이렇게 단순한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이렇게 자는 모습도 너무 귀여운데 살짝 조금 잔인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다람쥐 자동차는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근데 확률이 좀 극악이라는 점이 거슬리긴 하지만, 아, 그래도 진짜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귀여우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해 보시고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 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